자, 가볍게 머리치기로 만납니다. 뿔치기 연타 들어가 본 김해범걸. 되치기를 시도하는 보성. 머리치기, 뿔치기. 몸을 슬슬 풀어보는 양측 선수들. 계속 밀어붙이는 김해범걸. 되치기를 시도하는 보성. 앞쪽으로 약간 휘어있는 전방향 옥부리만큼 자, 좌우치기 직선타 같은 정면 승부를 펼치기에 유리한 김해범걸입니다. 자, 상당히 많이 밀어붙인 보성. 조금씩 다시 밀고 들어오는 김해범걸. 자, 물러서는 보성. 네, 김해범걸의 뿔각이 또 주요하게 작용을 했고 기세 등등한 김해범걸의 기선 싸움. 자, 보성이 물러서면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